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0월 19일 목요일이고요. 509차 영상입니다. 날씨가 좀 싸늘해졌죠. 오늘 싸늘하고 내일까지도 조금 기온이 떨어진대요. 모레나 돼야 주말 이후나 돼야지 조금 다시 또 예년 기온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추워지니까 또 을씨년스러워요. 아직 단풍도 안 졌는데. 뭐 얘기해봤자 입 아픈 감기 조심 유의하십시오. 첫 번째 아이 백강분 시작하겠습니다. 가로가 살짝 긴 타입이라 작은 코누들 심어놔도 예쁘고요. 작은 철화들 심어놔도 예쁜 화분입니다. 색깔도 굉장히 사랑스러운 색깔이죠. 키는 7cm 정도 되네요. 7cm. 그리고 긴 쪽 지름 보시면 10cm고요. 짧은 쪽 지름이 9cm예요. 1cm 정도 차이 나네요. 내경 볼게요. 내경은요, 긴 쪽이 7.5, 짧은 쪽이 6.5예요. 깔끔하고 예쁘고요. 어떤 구매하신 분이 저희한테 그러셨어요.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백강분의 아이가 여름 내 무탈하게 잘 지냈다고. 뭐 저희는 화분별로 테스트를 해보지는 않지만 또 그런 얘기 들으면 역시 숨쉬는 화분이라더니 그렇구나, 또 이런 느낌이 있지요. 12,000원짜리 6개입니다. 72,000원 세트고요. 요 세트에는 선물 2개 드려볼게요. 사각분 2개 선물로 넣겠습니다. 동글동글 예쁜 아이들, 요 아이들은 14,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원형 보다가 요거 14,000원짜리 보시면 2,000원 차이인데 꽤 크다고 느끼시거든요. 사이즈 볼게요. 내경이 9.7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보라가 조금 작아 보이는데 내경 볼까요? 얘도 9.8이나 나와요. 키만 살짝 작은가 보네요. 키는 8cm 넘게 나오고요. 빨강이로 한 번 더 볼까요? 내경 9.7 이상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10cm 조금 안 됩니다. 키는요 8cm입니다. 14,000원짜리 다섯이니까 70,000원 세트예요. 여기에도 선물은 똑같이 사각분 2개 넣어드릴게요. 이번에는요 가운데 아이들은 14,000원짜리고요. 양옆에 아이들은 12,000원짜리입니다. 양옆에 아이들은 둘이 똑같죠? 세트 세트. <laughs> 사이즈 보면요 10.5cm예요. 내경 보면 8.5cm고요. 키는요 7.5cm입니다. 요 아이들은 12,000원. 그리고 프릴프릴한 입구 요거는 14,000원이에요. 내경만, 아니 외경만 10.5 정도 나와요. 10.5 정도 나오고 내경 보시면 8.5cm 나오네요.
높이는 7cm 살짝 넘습니다. 깔끔하니 예쁘죠? 무게감도 진짜 괜찮아요. 무겁지 않습니다. 모두해서 66,000원 세트예요. 선물은 똑같이 두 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24,000원짜리예요. 키 가운데가 제일 작아 보이는데 10.5 나오고요. 조금 큰 건 11cm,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지름은요 12.5cm, 내경은 11cm, 여긴 11.5까지 나오고요. 또 마지막 아이는 여기도 11이 넘네요. 11 이상 나오는 내경. 꽃그림 아주 예쁘고요. 지금 이게 딱 우리 지금 가을 들녘과 어울리는 것 같죠? 은은한 꽃그림이 예쁩니다. 24,000원짜리가 3개입니다. 72,000원 세트고요. 여기 선물 하나 드려볼게요. 짠! 요 화분 요것도 8,000원짜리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는 어떠신가요? 이 아이 모양이 되게 특이하죠? 앞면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위로 넓어졌어요. 이런 식의 프릴. <laughs> 이렇게 딱 정직하게 놓은 게 아니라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앞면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무늬 보시고요. 흙 느낌이 이렇게 고스란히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재야 되겠죠? 긴 쪽 지름이 14.5, 이렇게 재도 14.5 똑같습니다. 내경 재나 마나예요. 왜냐면 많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1cm 차이도 안 납니다. 0. 몇 차이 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런 타입 거의 똑같죠? 키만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오른쪽이. 사이즈 볼게요. 키가 9cm, 이쪽 아이는 9.5cm, 0.5 차이 납니다. 가운데 롱분 보시면 느낌 있는 롱분 16.5cm고요. 지름이 10cm. 요 화분은 그렇게 두툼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막 가볍고 너무 얄쌍하진 않아요. 무게감도 적당히 있으면서 요런 부분을 좀 얇게 해주셔서 외경과 내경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또 외경은 되게 큰데 실질적으로 내경은 또 얼마 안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커요. 커서 이렇게 풀분 지금 서로 조금 안 맞아서 그런데 풀분이 딱 들어갈 정도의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가 24,000원 롱분. 뒷모습과 다리도 보시고요. 15,000원 2개, 24,000원 1개, 54,000원이에요. 배송비는 저희가 쏘겠습니다. 이것도 느낌 있어요. 예쁩니다. 옆에 지금 재는 거 28,000원짜리예요. 13cm 살짝 넘게 나오네요. 바깥지름 14cm 나오고요. 가운데 롱분 17cm 살짝 넘습니다. 지름은 9.5 정도 나오네요. 여기는 조금 더 온화한 색깔, 여기는 약간 좀 시원한 색깔.
그리고 여기는 분위기 있는 꽃이 있어요. 요거는 화병으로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소품으로 이렇게 탁자 위에 놓아도 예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지금 가을이니까 마른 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식탁에 잠깐씩 꽂아 놓는 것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다육이 화분으로 쓰셔도 되겠죠. 흙 묻히기 전에 이렇게 저렇게 소품으로 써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28,000원 두 개고요. 24,000원 한 개고요. 80,000원 세트예요. 여기에는 똑같이 그린분으로 가을 느낌 나게 코스모스 그리고 꽃과 벌 12,000원의 선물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큰 아이들입니다. 개당 13,000원이요. 요거는 진짜 창 심기 딱 좋은 화분이에요. 깔끔하고요. 키 보시면 13.5, 여기는 13 정도. 키 차이 약간 있는데요. 이 아이만 살짝 작은 것 같아요. 얘도 크고 쟤도 크죠. 약간 차이 납니다. 이 정도 큰데 뭐 0.23 정도야 뭐, 그죠? 내경이 15.5 정도요. 여기도 내경이 15 넘습니다. 3개나 재드립니다. 얘는 16 가까이 나오네요. 작아 보이죠? 작아 보이는데 크게 나오네요. <laughs> 다 15.5 이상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창 심기 딱 좋은 사이즈라서 뭐 우리 풀분은 왔다 갔다 해봤자 부끄럽죠. 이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모양도 깔끔하고 예쁘고요. 요거 5개 하시면요 65,000원 세트예요. 오늘 5,000원 할인해서 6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더 큼지막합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20,000원이에요. 사이즈 완전 좋죠. 키 차이가 요 아이가 조금 작아요. 작은 아이 재면요 15cm예요. 큰 아이는 16이 나오고 요 아이는 또 중간쯤 나와요. 보시면 15.5 살짝 넘죠. 도레미 키만 그래요. 지름은 거의 똑같아서 21cm 나옵니다. 21cm. 내경 보시면 넉넉하게 19.5 이상 보시면 되겠어요. 완전 큼지막하죠? 앞뒤가 똑같습니다. 360도 돌려도 거의 뭐 유약 색깔도 고르게 나와서 앞뒤 똑같아요. 그래서 돌리는 의미가 없는 단정한 화분입니다. 60,000원 세트고요. 요거 하시는 분께는 요 화분 하나 선물 넣어드립니다. 솔물레분입니다. 사각분이죠. 36,000원짜리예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오른쪽이 키가 조금 큰 게 화면에서도 보이시죠? 그래서 요 두 아이를 기준으로 할게요. 12.5cm 정도의 높이고요. 여기 내경 보시면 12cm, 이쪽으로도 12cm 정사각이죠. 내경만 12cm 나와요. 색깔 다 은은하니 예쁘고요.
이 색깔도 보시면 보라색도 그렇게 막 진하고 야한 색깔 아니고 아주 은은해서 바이올렛빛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들 3개 하니까 10만 8천원입니다. 오늘은 8,000원 떼드릴게요. 10만원에 세 아이 보내드립니다. 디자인만 달라졌죠? 앞에 그림 디자인. <laughs> 전체적인 느낌은 같아요. 여기도 10만 8천원 세트 8,000원 할인해서 10만원에 보내드릴게요. 키 보시면 13cm요. 내경만 12.5cm 똑같네요. 한 개 더 볼까요? 내경만 12.5cm 맞습니다. 여기도 12.5cm 정사각이고요. 우리 소물레분은요, 식재하시면 어머 예쁘다 이런 느낌보다 어머 느낌 있다, 어머 분위기 있다 요런 느낌이에요. 보세요. 은은하니 예쁘지요? 실증나지 않는 스타일. 제가 가끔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실증나지 않는 스타일. 왜냐면 사실 매번 화분을 분갈이 할 때마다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면 한 번은 A라는 애를 심었다가 두 번째 뭐 어떠한 이유 A가 많이 자랐거나 A가 돌아가셨거나 <laughs> 그럼 또 다른 아이 식재해야 되는데, 이런 아이들은 분위기 다른 아이 식재할 때마다 또 그 화분 느낌마저도 달라 보이고 해서 또 괜찮습니다. 너무 또렷하고 선명한 아이들은 또 그 화분의 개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육이를 갈았을 때 느낌이 조금 달라지나 이럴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감쪽 같아요. 그 전에 누가 앉아 있었는지, 어떤 다육이가 뭐 이 집을 갖고 있었는지 이런 느낌이 안 살아요. 제가 인스타를 좀 오래 하고 사진을 많이 찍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차피 하나분에 하나만 심게 되진 않아요. 그죠? 꼭 분갈이 할 일이 생기죠 뭐. 그럴 때 이런 화분이 딱 좋은 것 같아요. 10만원 세트입니다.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키도 크고요. 지름도 크고요. 키 보시면 18.5cm, 바깥 지름이 20cm입니다. 내경은 18cm 넘게 나오네요. 여기도 내경 볼까요? 내경 18.5cm 나옵니다. 키도 18.5cm. 진짜 큼지막한데 하나의 몸값이 28,000원이에요. 예술이죠. 대품 있으신 분들은 박수치며 데려가세요. 택배비도 저희가 물어드립니다. 56,000원 무료 배송할게요. 아니 궁금하실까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주 동그라니 예쁘고요. 몸매도 예쁘고요. 허리 잘록하니 이런 아이들은 얼굴 풍성한 아이 식재해도 요 잘록한 허리 때문에 훨씬 예뻐 보이고요. 여기 코사진은 양옆에 똑같은 아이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56,000원 착한 금액입니다. 와, 이 아이 사이즈가 끝내주네요. 제가 봤던 아이 가성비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얼마일까요? <laughs> 큰 TV로 보시는 분들은 금액 보이시나요? 개당 2만원입니다. 느낌 조금씩 다 다른 아이. 얘는 좀 짙은 색이 좀 주가 되고요. 여기는 우리가 흔히 보던 그 청록빛보다 좀 더 민트색에 가까운 그런 색감이고요. 여기는 좀 많이 보셨죠? 붉은 쪽, 딱 화면에 반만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푸른 쪽 이렇게 적절하게 섞여 있습니다. 세상에 2만원이라니요. 사이즈 너무 좋죠? 대품 어디다 심을 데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 보시면 되겠어요. 내경만 볼까요? 내경이 20cm요. 여기도 내경이 20cm 거의 다 되고요. 조금 작은 거 이 아이가 19.5 나오네요. 내경. 와, 내경, 외경도 아니고 내경만 19.5, 20 이렇게 나옵니다. 키는요 15.5cm 보면 돼요. 가운데 아이가 제일 큰데 얘는 거의 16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잽싸게 평균을 냈어요. 15.5cm 보시면 돼요. 더 작은 아이는 없습니다. 아우, 색감 진짜 이쁘네요. 이 아이는 좀 드물게 보는 색감인데 짙은 색에 이런 거 좀 느낌 있죠. 예뻐요. 근데 여기 유약 푸른빛 조금 도는 이쪽이 앞면 맞는 것 같습니다. 뒷면은 짙은 검은색으로만 되어 있네요. 6만원 세트고요. 여기에 선물 서운하니까 하나 또 넣어 드릴게요. 예운분입니다. 모두 9,000원짜리네요. 가운데 5개는 같은 타입이고요. 양옆에 또 이 아이들이 식재해 놓으면 은근 예뻐요. 다리 길죠? 근데 여기 위에 동그란 아이 하나씩 딱딱 올리면요, 세트 느낌 나게 두 개만, 세 개, 네 개면 더 좋겠지만 두 개만 딱 놔보세요. 진짜 예쁘다니까요. <laughs> 주로 이제 뽀얀 아이가 예쁘고요. 아니면 초록빛 도는 아이도 예쁘고요. 지금은 물드는 시기니까 손톱끝 빨갛게 올라오는 아이들은 또 이렇게 짙은 색이랑 어울려요. 이 아이도 9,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같아요. 내경만 잴게요. 바깥이 조금 더 두툼해서 요거는 내경이 의미 있어요. 6cm 나오네요. 여기도 6cm 똑같습니다. 키는요 10cm 정도. 롱다리 미녀예요. 물구멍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이렇게 롱다리 미녀 시원하다 이러면 옛날에 그 멍 불렀던 가수 김현정 씨 생각나는데 말이죠. 이 아이가 롱다리예요. 그리고 이 아이들 보면 둥그스름한 사각인데 사이즈 차이가 약간 있어요. 이거 빨간 거 재볼게요. 11cm 나오죠. 이쪽도 11cm 외경입니다. 키는 7cm. 그런데 조금 작게 보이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10.5, 0.5 차이 나네요. 네, 10.5 딱 나와요. 키는 7cm 살짝 넘고 비슷하고요. 약간의 사이즈 차이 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63,000원 세트예요. 여기에 또 사각분 하나 선물까지 드립니다. 락분입니다. 락분 사각분이고요. 이 아이들은 12,000원짜리 낮은 분, 약간 롱한 건 15,000원짜리예요.
낮은 분이 7.5cm에 가로 지름이 10cm 정도. 한 개 더 볼까요? 가로 지름 10cm 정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아이는 키가 커요. 키만 10cm. 여기 지름은 10.5가 살짝 어디 볼까요? 네, 10cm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락분 입구는 약간 벌려준 느낌이라 조금 더 벌려서 살짝 더 넓은 애도 있고요. 조금 더 정직하게 나오는 <laughs> 사이즈도 있고요. 이 아이들이 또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다 보니까 저는 이런 게 식재해 놓으면 조금 더 느낌 있고 예쁜 것 같아요. 뭐 일자로 그냥 칼로 자른 듯이 딱딱 그런 화분보다는 이런 게 더 분위기 있죠. 45,000원, 3개가 45,000원, 여기 3개는 36,000원, 합치니까 81,000원인데 예운분은 요 1,000원도 이렇게 빼고 이런 건 안 됩니다. 아시죠? 그래서 선물을 2개나 드려볼게요. 요거까지 받으시면 화분이 8개가 갑니다. 81,000원이에요. 요 아이들은요 모두 15,000원짜리예요. 옆에 예운분 15,000원짜리 원형분이고요. 가운데 도엔도분 15,000원짜리 사각분이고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거 창 심어 놓으면 예쁩니다. 14cm. 그리고 내경 보시면 12cm예요. 키는 8cm 살짝 넘네요. 8.5 정도 나오네요. 느낌이죠. 거품 유약으로 이렇게 뭔가 저 우주의 행성 같기도 하고 <laughs> 그 가스 띠를 이렇게 두른 행성 같기도 하죠. 멋있어요. 분위기 있습니다. 저는 샤치철화랑 에보니 금이라고 또 누가 요만한 거 주셨는데 여기다 키웠더니 지금 이만해졌더라고요. 조만간 내년 봄쯤엔 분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건 진짜 고급진 느낌, 또 가을이랑도 어울리고요. 라떼 한 잔 생각도 나고요. 도엔도분, 튼실하게 생긴 도엔도분 13.5cm요. 바깥 지름은 9.5cm, 내경 보시면 7.5로 정사각입니다. 이 아이들은 사이즈 또 정직하게 나오니까 하나만 재도 되고요. 요 가운데 아이도 멋있죠. 요것도 멋있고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유약 느낌은 다 조금씩 차이 날 수 있습니다. 15,000원짜리 5개 75,000원 세트고요. 여기는 선물이요. 이거 선물 드리나요? 7,000원짜리 화분 2개가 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잘 모르는 건 저 설명하고 있으면 선물이 슬쩍 와서 앉아 있어요. <laughs> 그러면 그거를 드리는 거거든요. 와, 사이즈 이렇게 좋은 아이 11cm 되고요. 키가 9.5 되는 7,000원짜리가 2개니까 14,000원의 선물이 가는 거예요. 75,000원 세트 하셨는데 14,000원의 선물이 가면 61,000원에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으셨죠? <laughs> 네, 선물까지 포함해서 7개가 갑니다. 이 아이들도 락분인데요. 정말 희귀템이에요. 자주 안 나오는 색깔이니까 나는 좀 남이 안 하는 거 하고 싶다, 락분은 예쁜데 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15,000원짜리인데 색감 보세요.
독특하죠? 약간 카키빛이 돌거든요. 이 아이 사이즈요. 바깥 지름까지 10이고요. 내경은 8.5예요. 거의 정사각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키는 10cm입니다. 15,000원짜리 2개. 그리고 요거는 18,000원짜리. 지름 보시면 13cm. 이쪽도 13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좀 찌그러진 듯한데 어떻게 똑같죠? 똑같이 <laughs> 나옵니다. 내경 보시면 11.5 정도 나오고요. 키는요 10cm 딱 나오네요. 요 아이도 색감 보시면 이거는 약간 잉크 색깔 같은 블루 있죠. 그런 블루에 약간 핑크와 보라가 섞인 부분도 섞여 있고 굉장히 독특해요. 이런 건 진짜 잘 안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어쩌다 나오는 아이들. 독특하니 예쁘죠? 요거 84,000원 세트네요. 84,000원 세트인데 선물이 또 장난 아닙니다. 저기 우리 쏘다 사장님이 헷갈리셨대요. 마지막 세트인 줄 알고 선물을 이렇게 거하게 갖고 오셨어요. <laughs> 갖고 왔으니까 드려야죠. 뭐 전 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색깔 느낌까지 비슷하게 맞췄죠. 요즘에 나오는 신상인 거 아시죠? 와, 신상을 선물로 드려요. 키만 13cm, 뭐 조금 작은 건 12.5cm. 너무 예쁘죠? 개당 12,000원짜리네요. 그럼 선물만 24,000원이 갑니다. 와, 또 제가 쏙닥거려 볼까요? 84,000원을 결제했는데 24,000원의 선물을 받으면 나는 60,000원의 화분을 7개를 받는 거야. 이겁니다, 여러분. 도엔도분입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36,000원짜리가 2개입니다. 72,000원 세트예요. 키 보시면 16cm 나오고요. 바깥 지름이 20.5cm, 내경은요 18.5cm. 진짜 큼지막하죠. 저희가 30,000원짜리 예시로 보여드릴 만한 애가 또 타 제품으로 예시 보여드리긴 좀 그렇죠. 이렇게 주먹만한 애가 30,000원, 40,000원인 화분들도 꽤 많아요. 근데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튼튼하고요. 모양도 참 이뻐요. 그리고 거기다가 요즘에 이렇게 직인까지 찍어 놓으니까 한층 더 멋스러워 보이는 도엔도분. 앞뒤가 똑같기 때문에 돌려보진 않겠습니다. 무거워요, 조금. <laughs> 사이즈가 크니까 당연히 무겁죠. 72,000원 세트예요. 여기는 사각분 2개를 선물 드려보겠습니다. 색깔 느낌도 비슷하죠? 선물까지 4개를 보내드릴게요. 맞습니다. 이 아이들도 36,000원짜리예요. 몸통에 그려진 요 느낌만 달라진 거죠? 제가 이렇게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아까 동글뱅이 <laughs> 골뱅이 모양의 그 무늬는 만들어 놓으시고 이 거품 유약으로 덮어서 또 다른 느낌을 낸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다른 문양도 이렇게 찍혀 있기도 하네요. 도엔도 요도장 참 마음에 들어요. 20.5 똑같죠? 내경도 아니 네 맞죠, 내경. <laughs> <laughs> 외경 재고 지금 내경 재면서 내경이 아닌 줄 알았어요. <laughs> 18.5cm. 키는요 16.5cm. 진짜 큼지막하고 멋져요. 여기는 진짜 그 몬스테라 심어도 예쁘더라고요. 몬스테라 심어도 예쁘고 또 저번에 고객님이 뭐 심어서 보여주셨더라. 율마 같은 것도 예쁘고요. 안 어울리는 게 없어요. 다양하게 다육이도 심으셨다가 또 집에 베란다에 화초가 화분이 좀 마음에 안 들면 도엔도에 심어도 아주 멋지답니다. 아, 여기 선물 두 개 또 따라갈게요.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 우리 예은분 대장이에요. 대장. 큼지막한 아이고요. 요거는 사실은 예은분이 개당 20만원짜리 이상 되는 아이들 큼지막하게 이렇게 손 한아름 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뭐 100만 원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택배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건 약간 파손의 위험이 있고 걱정스러워서 저희는 요 정도 선, 여기랑 우리 전에 좀 키 좀 큰 애 있죠. 그 정도 선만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요 아이는 개당 6만원짜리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흰색이고요. 보라톤이고요. 요거는 진한 그린 색깔, 그냥 그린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요건 노랑으로 갈게요. 사이즈 완전 똑같아서 하나만 잽니다. 키요 16cm. 앞쪽에 여기를 재면 15cm지만 여기 올라온 부분 재면 16 정도 되고요. 이 모양은요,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가운데는 원형처럼 보이고요. 옆에 보시면 원형에 이렇게 양쪽 네 귀퉁이 모서리가 살짝 살아있어요. 포인트로 이렇게. 사이즈 보겠습니다. 바깥지름이 21cm, 내경 보시면 17.5cm요. 이쪽으로 재시면 뭐 18cm 조금, 얘는 앞뒤로 조금 길게 나왔나 봐요. 그러면 뭐 이렇게 돌리면 여기가 앞이면 되죠. <laughs> 그럼 가로가 0.5라도 큰 게 좋으니까 원하시는 색깔로 주문 넣어주세요. 한 개 하실 때마다 선물 하나씩 추가될 거예요. 여기 있지요. 짠! 이 아이 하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해요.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오늘 저녁에 기온이 좀 떨어진다고 하니까 아침 저녁에 움직이시는 분들 옷차림 주의하셔야 되겠어요. 좀 따뜻하게 입으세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쏘다화분을 모르는 친구분들 계시면 손잡고 데리고 오셔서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